백팔십오까지 맞아보자. 고등학교 떨어지냐고요. 준비할 게 많아지죠. 그죠? 그런데 이 김포 지역은 비평준화란 이유만으로 뭐하고 계시죠? 아직도 기말고사에 매진하고 계시죠. 제가 항상 하는 얘기거든요. 예, 고등학교 못 가나요, 어머니? 가는데요. 갈 점수 내신 되잖아요. 그러면 중학교를 마무리를 잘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나요? 고등을 빨리 들어가는 게 맞나요? 고등을 빨리 들어가야지 맞죠? 그게 서울 애들이에요. 서울 애들은 뺑뺑이니까 중삼이 되면서 모두 다 고등으로 돌아갑니다. 그러니까 여기 애들보다 일 년이 빨라요. 여기 애들은 야, 내신을 올려야지. 예를 들어 백팔십이에요. 야, 백팔십오까지 맞아보자. 고등학교 떨어지냐고요. 아, 백팔십이면 그냥 무조건 붙는 거 아니에요? 그럼 고등을 빨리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왜 마지막까지 그 중등 내신에 목을 매는지 저 이해가 안 갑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김포에서 제가 매번 예비고일을 모집을 하는데요. 기말 이후에 애들이 모입니다. 근데 기말이 끝나고도 바로 오지도 않아요. 우리 아들 고생했다. <laughs> 한 달은 놀아보고 엄마 나 한 달은 쉬고 싶어. 음 그래. 고등학교 가면 힘드니까 좀 쉬어보자. 그리고 이제 눈이나 내려야 그때 끼룩끼룩 와요. 이렇게. 왜? 애가 계속 놀고 있는 게 꼴보기 싫어서 엄마 끌고 와요. 그때 이제 고등을 시작하는 거예요. 이게 되겠냐고요. 되겠다고 생각하시겠죠? 되겠다고 생각하시는 이유가 있어요. 이거죠.